어, 여기 있네. 야, 플래시, 스노우. 저기에 호랑이 써있으면 간지라고? 맞아? 아, 여기네, 결승 현장. 근데 지금 못 들어가요, 근데. 아, 근데 잠시만요. 저는 그래도 일단 관계자기 때문에 한번 <clears throat> 저기 저 e스포츠 기자인데요. 이거 잠깐 사진만 좀 찍고 나와도 될까요? 아, 명자리에 그런 게 필요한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퀴즈 혹시 맞추시나요?
예, 예.
안녕하세요. 퀴즈 하나 내는데 한번 맞추실 자신 있으신가요?
네네, 무슨 퀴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뽑아주시죠. 네, 뽑아주시죠.
<laughs> 아, 예.
보인다, 숫자 보여.
네.
칠 번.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 맞추시면은 상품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맞추시면 상품이 있습니다.
네.
어?
아!
이거 하필 또 프로토스 문제네.
야, 또 프로토스 문제죠.
예.
자, 난이도는 이 단계고요. 사이노스톰 데미지는 백십이다. 오 엑스.
X. 예, 예, 주세요.
X. 오입니다.
아, 근데 기성이분들 친구인가요? 실친인가요?
실친입니다.
아, 진짜요?
친, 실친 동생.
어. 평소에 기성이는 어떤 친구인가요?
기성이 진짜 착해요. 착하고.
요즘 이제 만나는 여자는 없나요? 요새 좀 꾸미던데.
만난 적이 있죠.
예? 방금 속보를 듣고 왔습니다.
네.
만나시는 여성분이 있다고.
아, 예. 또 얼마 안 됐습니다.
와, 진짜?
네네.
아, 방송에서 말했어요?
아, 예, 그냥 일반인 분.
와, 킹반인을 만난다고요?
얼마 안 됐. 네.
와, 아니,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그 조금만.
아, 아. 아, 이게 소개받아서 만나게 됐어요.
어, 씨, 미쳤다, 이씨. 알겠습니다. 아, 조만간 방송에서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예. 아니요, 아니요. 방송에서는 안 돼요.
와, 킹반인이기 때문에.
지켜줘야 돼요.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지켜줘야 됩니다.
저는 그럼 리나님 <laughs> 인터뷰해도 될까요?
아,
아, 안녕하세요, 리나님. 오늘 영호 응원하러 오셨어요?
네.
아, 몇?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혹시 몇 대면 예상하세요?
몇 대 몇 대? 사 대 일?
와, 아니, 근데 리나님 얼굴이 너무 작다 보니까 영호야, 이게. <laughs> 아, 오늘 화이팅 해라, 영호야. 어, 오케이.
아, 어린이 대공원 비제이세요?
예?
어린이, 어린이 대공원 비제이 아니야?
아니, 저 방, 아니, 저, 어떻게 들어가나요?
아, 이리 와.
<laughs> 저 좀 들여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아, 파트너 비제이니까 또.
아, 왜 그러세요?
아프리카 대표 또 챙겨줘야지 또.
아니, 아까 아프리카 직원이라고 했는데 못 들어가던데요? 아니야, 저 그 아프리카 직원인데 좀 들어가도 되나요? 아, 예.
어? 아, 나한테 연락했었어야지.
아, 역시 형님.
어린이 대공원 비제이인 줄 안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제 우리 친구 윤철이한테 인터뷰할 수 있겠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결승리거 제 마음대로 부르는 능력.
얘가 제 친구입니다. 야, 아니, 마로, 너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싱글벙글해? 아, 연습 결과 몇 대 몇 나왔어? 승률 좀 어땠어?
마지막에 좀 괜찮았어. 근데 그 전에 제가 솔직히 이경민 빌드 쓰려다가
오. <laughs>
진짜 그것 때문에 삼 일 낭비했어, 진짜. 그것 때문에 진짜 제 최대 위기였어요, 이번에 연습 준비할 때.
아, 버렸나요, 그래서?
버렸습니다.
<laughs> 오케이, 응원할게, 윤철아. 재밌게 해.
저거, 저거는 왜 안 가졌어?
누구?
저거 왜 안 가졌냐고.
아까 막아가셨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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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근데 이거, 저, 저 윤철 응원 안 해서 필요 없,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너무하셔.
<laughs> 아니요, 저는 무슨 소리, 뭔 소리 이간질 하시네, 이분.
다시 되돌려 주셨잖아요.
이거, 이거 왜 안 가지냐고.
아, 아이고, 진짜 잘했다. 어.
그래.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와, 지금 한 분 지금 화보 찍고 있는데? 왜 혼자 화보 찍고 있으세요? 방금 왔어요. 이번에 결승 어떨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처음 이제 칠판 사선이잖아요.
내가 왠지 이 결승 대진을 만든 것만 같아서
<laughs> 아, 좀 자만 아닌가요?
나 너무 뿌듯해.
아, 근데, 근데 약간 뭐 이런 질문 좀 그럴 수 있는데 칠판 사선이 좀 시간이 길어졌잖아요. 한 페이도 좀 더 주고 <laughs> 그러나요?
그건 아니지.
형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누구 응원하러 가세요?
저는 이영호요.
아, 오늘 몇 대 몇 예상하세요?
저는 이영호 사 대 영 예상합니다. 아, 캠퍼 좋네.
아, 원래 영호, 영호 원래 응원 뭐.
아, 네네. 같은 구이년생이어가지고.
오, 아, 실친이세요, 영호랑?
아니요.
아, <laughs> 그건 아니고, 아, 평소에 방송 즐겨보시고.
아, 네네.
아, 구독은 하셨나요, 근데?
당연하죠.
아, 유튜브 이런 거 구독 많이 하시구나.
네네.
혹시 구독하신 채널 좀 말씀해 주세요.
저, 형구, 핵심, 그 다음에 도재욱.
네, 네. 이, 이영호.
네.
끝인가요?
아, 형도 하시나요, 혹시?
<laughs> 어, 저분 누구시지? 어? 어, 비제이인 것 같은데? 소아, 소아인가? <laughs> 어! 어! 와, 그래. 아, 내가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라 했다니까. 아니, 아, 인터뷰 가능해?
어, 네.
와, 내가 근데 쫓아왔잖아. 아니, 근데 그, 나 약간 스토커 마냥 쫓아갖고 너한테 미안했어, 근데. 어, 연락,
어, 어쩐지 좀 섬뜩하더라고요.
어, 야, <laughs> 빠졌는데? 어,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
안녕하세요. 오늘요?
어, 너 오늘 하면 남자친구 만든단 마인드.
아, 오늘 남자친구 한번 만들려고.
어, 아, 진짜 약간 전신사 한번.
저, 아, 전신샷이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깜짝 놀랐잖아. 오늘 누구 응원하러 왔어?
오늘 저는 장윤철.
어, 인철이. 야, 아, 이렇게 재밌게 봐, 소아야. 어, 아, 경장님이세요? 안녕. 인터뷰 한 번만 가능. 아까 근데 방송 중 아니었나요?
맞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잠깐 앉아, 아, 아, 좀 앉아보세요. 아, 저는 근데 핸드폰 이러고 있길래 모바일 게임 하는 줄 알았어요, 경장님.
아,
삼각대에 투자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오다가 잃어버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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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잃어버렸구나. 아, 안 되겠다. 제 삼각대
어, 감사합니다.
팔게요.
얼마, 얼마요?
<laughs> 선제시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 앉아보세요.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아바타 그 리그 했을 때 경따님 그 테란 하는 거 봤거든요?
네.
지금 좀 많이 <laughs> 늦었나요?
아, 지금은 많이 늘었죠.
아, 진짜요? 요즘에 근데 스타보다 먹방 하실 때 시청자가 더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아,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근데. 예.
아.
<laughs> 아, 잘. 어? 뭉진님, 왜 혼자, 아니, 뭉진님.
츠보미 씨.
아니, 여기 앉아보세요, 뭉진님. 저 인터뷰할 거 있어요. 유난히 형이 솔로가 편하다는 발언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진짜 이간질이 아니라 그랬다고요. 예, 예, 좀 혼내세요.
저도 남캠 탐방 하고 싶.
<laughs> 오늘 누구 응원하세요? 맹능크 팬?
아, 당연하죠.
요, 우리는 있어 그래도. <laughs> 이거 귀엽죠?
팔은 안으로 굽어야죠.
귀엽죠 이거?
작가 형님한테 전화 왔는데요?
아이고 이제 꺼야겠다 이제. 아, 근데 슬아까지. 아니 슬아야, 우리 예전에 같이 팀 한 번 하고 전혀 연락이 없다.
그때 나 버렸잖아요.
<laughs> 뭔 소리야.
나 버렸잖아요.
너가 하드 캐리 했잖아 팀플 때. 아직까지 기억나.
그때 나 버려가지고 나 던져서 이겼다.
<laughs> 아니 오늘 누구 응원해?
오늘요?
음. 야, 아, 아, 윤철이가 약간 여자한테 좀 인기가 있는 스타일인가요?
네.
어, 어떤 면에서 약간 좀 인기 있는 스타일인가요?
기다란 얼굴요?
<laughs> 알겠어. 오늘 재밌게 봐, 슬아야. 어, 다리님 안녕하세요. 오늘 누구 응원하러 오셨어요?
저 영호님이요.
와, 윤철이는 안중에도 없다.
아, 내가 안중에 있어.
몇 대면 예상하세요? <laughs> 몇 대면?
<laughs> 저는 사 대 일 아니 사 대 이.
아, 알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오늘. 안녕. 다 했다. 저는 이제 진짜 가볼게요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저희 놀이공원, 와 진짜 이게 바로 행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나도 갑자기 음 역시 가, 가족이 최고야. 가족이. 안 되겠다. 준비해야겠다. <clears throat>
아유, 왜 프로포즈를 이런 식으로 하나?